아빠 흰머리 났다. 내가 뽑아줄게.
아! 뭐하는겨?
왜 흰머리 뽑은 거잖아. 우리나라가 진짜 머리카락 부족 국가라면?
이거 하나에 천만 원이요.
뽑으면 천만 원?
아이, 심는데 천만 원이라고.
뭐가 그렇게 비싸? 엄마 뭐해? 우리 엄마 지금 발모제 지내고 있잖여. 발모제가 뭐야? 머리 자라라고 하는 게 발모제잖아. 기우제 대신 발모제?
자라나라 자라나라.
인성아 뭐해?
이래야 머리가 자라난대.
야, 그래가지고 나겠냐?
어?
아, 아니야, 많이 해. 얘들아 안녕.
우리 학교 갱카 수지다.
쟤 머리가 어떻게 저렇게 많지? 내 머리가 부럽니? 검은콩 많이 먹음. 내 머리다. 아니야, 이거 내 머리야.
수지가 뭐 머리였다니.
<laughs> 설마 너도 가발이야? 난 진짜거든?
수지가 미용실 가서 자른 머리 나 좀 주면 안 됐구나.
그것만 해도 백억이에요.
제발 좀만.
나도. 나도.
그건 안 돼.
아빠!
아빠 머리 심었지롱.
근데 왜 이렇게 뻣뻣해?
겨털 이식했거든.
겨털로 이렇게 되나?
그걸로는 안 되지.
그럼 설마.
맞아요.
아, 더러워!
왜 뭔데?
애들이 댓글로 말해줄 거야.